가을 운동회를 준비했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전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 빙신 모태범입니다.
빙신, 좋아, 좋아, 좋아. 예.
빙신, 와우, 와우.
아, 네, 안녕하십니까. 로드FC 권한솔입니다. 네.
오호.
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쇠질러 역도선수 진윤성입니다. 어딜 질러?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유도 신생아 김종입니다.
강철부대 팀 그리고 스포츠스타 팀 모두가 모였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야, 국가를 아주 명예롭게 지키셨던 분, 또 우리 국가의 명예를 세계에 또 드높이신 분들, 이분들과 함께 오늘 멋진 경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든든하다.
칼로도 자르기 어렵다는, 칼로도 자르기 어렵다는 그 과일을 준비해봤는데요. 예, 가지고 와주실까요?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걸 단계가 너무 높아진 거 아닌가요?
세상에.
말이 안 되지.
근데 이거 말도 안 돼요.
이걸 어떻게 쪼개요?
할 수 있다.
한 손에 들어오지도 않잖아.
아니, 이건 멜론 되겠습니까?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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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렇게 부담을
와.
저희
이쪽에선 선수 나왔습니까?
준비돼 있죠?
네.
네, 준비돼 있습니다.
모태범.
아, 저는 아닙니다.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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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예. 저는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자, 무엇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신의 신체를 사용해서 예, 찢는 게 어려우시다면 뭐 벽파, 벽파, 벽파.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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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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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보여줘, 윤성아, 쥐어짜! 쥐어짜, 좀만!
됐다, 됐다, 됐다.
자, 그러면 벽파 가능해요.
된다, 된다, 된다.
벽파 가능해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된다, 된다, 된다,
벽파 가능해요. 벽파 가능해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된다. 종현아, 됐다.
테이블이 무너질 것 같아.
보여줘. 보여줘.
오!
와.
자.
오.
들어가, 엄지
들어가. 엄지가 들어가. 와. 어머, 어머, 어머. 엄지가 들어가.
와, 엄지 들어가. 엄지 들어가.
야.
손가락 어마어마.
오. 자, 이 정도면 뭐 막상막하.
유성이 형은 편하거든.
오늘의 대결이 어떤 대결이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구력 테스트 로데오 버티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우!
그러면 저희
기선제압에 기선제압.
아, 황장군 황충원 씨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황충원 씨 과연 자, 어떤 기록을 세우실지 갑니다.
동해 화이팅!
황소에 화이팅! 황소에 화이팅! 황소에 화이팅!
황소의 황?
아, 그럴 네.
끝입니까? 아,
집안 사람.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겁먹었어. 드디어 표정. 오, 표정 봐, 표정. 오, 표정 봐, 표정. 제일 빠르다, 제일 빠르다.
우리 강철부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강철부대 기록.
여러분 죄송합니다. 4초. 네, 확실하게 세우셨어요. 네. 야. 자, 그러면 여기에 맞선 스포츠스타 팀은 누구?
황소가 황소 잡으러 간다.
자, 몸 풀어, 몸 풀어.
자, 준비되셨으면 시작.
오, 돈다, 돌아버리겠다.
네.
불안한데.
윤성이 화이팅! 화이팅! 2분만 하자, 2분만.
우와. 우와.
오.
우와.
벌써?
아니.
예, 정종현 씨.
야, 우리 팀 막내 정종현 베이비.
자, 피하지 마시고 끝까지 버티세요.
몸을 낮춰.
자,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자, 갑니까?
소고기 먹자. 정종현 화이팅!
돈다, 돌아.
옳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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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저만큼 올라가?
슬슬.
자, 점점.
몸 풀어.
잘 타, 잘 타, 잘 타.
잡아야
리듬 있는데.
자, 자, 점점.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자,
오.
요 정도냐? 두고 보자 이거야.
야, 이거 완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생각보다 너무.
옳지. 가자.
황소야, 가자, 가자.
오.
날려버려, 날려버려.
잘하고 있어.
잘해, 잘해, 잘해.
잘한다.
그렇지.
오, 1등 같아, 1등.
야, 안 떨어지는데?
잡을 수가 없네. 그렇지.
와, 잘한다. 잘하는데. 와,
좋아, 좋아. 화났다, 화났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1분 경과.
너무 잘하시는데?
1분 경과.
와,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안 해도 돼. 우리 안 해도 돼. 한 사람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자, 조용히 침착해, 침착해.
아, 지금
시간 정했는데요. 게임 잘못 만드신다. 와. 청구의 남자.
밤샐 거야?
혼자 다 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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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날려버려, 날려버려.
야, 좋아, 잘한다.
버텨, 버텨.
못하는데?
잘한다.
야, 이거 거의 끝나겠습니까? 와.
당황하셨어, 지금.
지금 몇 초 경과했어요?
노는 것 같아.
자, 소, 옳지.
집중, 집중, 좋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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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집중, 집중, 집중. 좋아, 좋아. 최고 기록. 계속, 계속.
와, 방심했네요. 자, 기록 1분 52초. 네, 자, 1분.